Car accident.
교통사고.
교통사고.
Car accident.
Car accident.
교통사고.
Car accident.
Car accident.
Car accident and medical malpractice.
파크 신하 변호사 사무실. 교통사고, 개인상해, 의료사고에 대한 해결책을 찾아드리기 위해 지혜를 모아 최선을 다합니다. 한국 동서양 변호사들과 한국인 사무장들이 여러분의 케이스를 신속하고 친절하게 해결해 드립니다. 페더럴웨이 320가 검은색 유리빌딩 1층 253-839-9440 파크 신하 변호사 사무실.
오늘 재향군인의 날을 맞아 페더럴웨이시는 320가를 Veterans Way로 명명하고 성조기 게양식을 거행했습니다.
320가 시어스 백화점 parking lot에서 거행된 오늘의 Raise the Flag 식에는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도 불구하고 페더럴웨이 거주 재향 군인들과 약 500여 명의 시민이 운집한 가운데 페더럴웨이 짐 페럴 시장, 패티 머레이 상원의원, 핏 본 라이트바워 킹 카운티 의원, 린다 코치마 주 하원의원, 데이브 라슨 판사, 마크 밀러시아 상원의원 등 정치인들이 대거 참여해 국가를 위해 젊음을 바친 재향 군인들을 기렸습니다. 타드 비머 ROTC의 전쟁 포로와 실종 군인들에 대한 행렬과 묵념이 있은 후 320가 교통을 양방향 통제하고 성조기 게양식을 가졌습니다. 대형 성조기가 펄럭이기 시작하자 참석한 시민들은 애국가를 부르며 환호하고 성조기와 함께하는 사진 촬영에 모두 참여하는 등 쌀쌀한 날씨에도 끝까지 자리를 지키며 국기에 대한 존경을 표했습니다.